오늘 제가 보러 온 물건은 토지고요. 기존 마을과 약간 떨어져 있고 토지 옆쪽으로는 주택이 약 3가구에서 4가구 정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 토지 매매 금액은 4,400만원에 나와 있고요. 합천댐이 보이는 곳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좌측편 보시면 합천댐이 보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기존 마을이 위치해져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기존 마을이 위치해져 있고, 자, 지금 바라보는 이 2차선 도로를 진입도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매물로 나와 있는 토지는 맞은편 쪽에 보이는 삼거리 코너에 위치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남 합천군 대병면 상천리라는 곳이고요. 토지 전체 면적은 125평, 지목은 전입니다. 보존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이고요. 토지 방향은 남동, 남서향이 나옵니다. 해발 고도는 약 230고지 정도 되고요. 토지 바로 옆까지는 전기는 들어와 있고 현재 물은 들어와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바로 옆쪽에 주택이 위치해져 있기 때문에 기반시설 인입하는 비용은 많이 절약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 토지 활용도는 주말 농장이나 농막, 전원주택부지 이런 용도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토지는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를 따라서 쭉 진입하시면 되고요. 토지 앞쪽으로는 합천댐이 보입니다. 여기까지는 승용차나 이런 차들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토지에서 바라보면 합천댐이 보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토지 바로 옆쪽에 위치해져 있는 집들이고요. 현재는 한 가구 정도가 사는 것처럼 보이고 나머지 가구들은 다 비어져 있습니다. 삼거리 코너에 위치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자, 현장으로 가서 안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는 지금 바라보는 이 도로 오른쪽 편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부 보시면 수로가 만들어져 있는 곳 앞쪽까지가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바로 옆쪽에는 집도 들어와 있고 한 집 정도는 안에 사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상수가 들어와 있는 걸 봐서 인입하는 비용은 상당히 절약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토지 경계 부분은 위성으로 봤을 때는 지금 위쪽에 보시면 측량했는 흔적이 있습니다. 위쪽 상층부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토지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앞쪽 삼거리 코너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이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물건이고요. 현장에 와보시면 측량을 다 해놨기 때문에 경계는 육안으로 표시가 됩니다. 안쪽 말뚝이 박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자, 이 방향이 남동향이고요. 이 방향이 남서향입니다. 남서향에서 바라보면 합천댐이 보입니다. 아래쪽에 약간의 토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땅을 제대로 이용하시려고 하면요. 토지 경계 부분은 하단부 대추나무 있는 곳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측량했는 말뚝이 보입니다. 자, 저기까지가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석축을 쌓든 아니면 보강토 작업을 하든 어느 정도 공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토지가 앉은 자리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아늑하고요. 바람이 부는 날씨도 여기는 상당히 아늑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에 집들이 4채 정도 들어와 있고 현재 한 집 정도는 거주하는 것 같고요. 나머지 집들은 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까지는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걸 봐서 인입하는 비용은 상당히 절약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저 나무부터 시작을 했어요. 뒤쪽 보면 단차가 보이는 곳까지가 경계입니다. 아, 단점이 하나 보이네요. 풀 때문에 안 보였지만 뒤쪽에 묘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단점이고요. 시골을 다녀보면 묘가 없는 곳을 보기가 상당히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왼쪽 편 앞쪽에 보시면 울타리 부분까지가 거의 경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전면 도로를 많이 물고 있고요. 이 토지는 토목공사가 사실은 하려고 하면 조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만약에 나는 토목공사도 하기 싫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입구 쪽에 이 부분에 주차장을 만들고요. 이쪽에 농막을 가져다 놓든 집을 짓든 그렇게 하시면 별도의 토목공사는 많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 시골은 최대한 돈을 적게 들이고 시골 생활을 한번 해보시는 게 사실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전체적으로 땅을 한번 둘러봤고요. 정리를 해보면 좌측편 울타리 시작 부분부터 안쪽 그거 앞까지가 경계고요. 오른쪽 삼거리 코너까지가 거의 경계입니다. 이 토지는 남동 남서향이 나오는 땅이고요. 기존 마을과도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바로 보이는 땅이고 진입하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에서 바라보면 합천댐이 보이는 그런 토지입니다. 소형 금액으로 주말 농장이나 농막, 주택부지를 찾고 계시는 분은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매물 현장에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